역사적 배경과 초기 교류. 일본 내 필리핀인의 역사는 단순히 현대의 현상이 아닙니다. 이미 에도 시대부터 필리핀 선원들이 일본 열도에 도착하여 가장 초기의 문화적 무역적 접촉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이주는 20세기 들어서 점차 확대되었으며 특히 1970년대 일본이 외국인 노동력을 점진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가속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맥락은 오늘날 필리핀 공동체가 어떻게 일본 사회 속에서 끈기 있고 다양한 집단으로 자리 잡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인구 증가와 규모. 현재 필리핀 공동체는 일본에서 가장 큰 외국인 집단 중 하나입니다. 2024년 기준으로 그 수는 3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이 숫자는 빠르게 증가했으며 그 배경에는 일본인과의 국제결혼, 노동 유학 프로그램의 확대가 있습니다. 필리핀인은 도쿄, 오사카 같은 대도시뿐 아니라 지방의 공장과 요양시설까지 일본 사회 전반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체류 자격과 신분의 다양성. 일본의 필리핀인들은 단일한 집단이 아닙니다. 영주권자, 공장에서 일하는 기술 연수생, 대학생, 병원 및 노인 요양시설의 간병인, 그리고 일본 기업에서 근무하는 고급 전문 인력까지 다양합니다. 많은 이들이 일본인과의 결혼을 통해 정착했고 또 다른 이들은 단기 계약으로 생활을 이어갑니다. 이러한 신분의 다양성은 일본 사회 내에서의 안정성과 통합 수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필리핀 여성과 국제결혼. 필리핀 공동체의 특징 중 하나는 여성 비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특히 1980에서 1990년대에는 많은 필리핀 여성들이 국제결혼을 통해 일본에 왔습니다. 일본 농촌 지역에서 배우자를 찾는 현지 남성들과의 결혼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여성들은 가정을 꾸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필리핀의 문화를 자녀들에게 전하며 일본 사회의 규범에도 적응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아내가 아니라 두 나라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노동과 경제적 기여. 필리핀인들은 일본 경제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공장, 직업, 서비스업에 종사하고 있으며 특히 고령화 사회인 일본에서 필수적인 노인 간병 분야에 다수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번 돈을 필리핀 본국으로 송금하여 두 나라 경제를 연결하는 중요한 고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기여는 단순히 경제적 차원에 머물지 않고 사회적 관계 강화와 양국 관계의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교와 공동체 생활. 가톨릭 신앙은 일본 내 필리핀인들의 생활에서 중요한 버팀목입니다. 매주 일요일 타갈로그어나 영어로 진행되는 미사에는 수백 명이 모여 단순히 기도뿐 아니라 상호 교류와 지원의 장이 됩니다. 종교적 모임뿐만 아니라 여러 협회와 문화단체가 심방가비, 심뱅개비, 꽃 축제와 같은 전통 행사를 개최하며 정체성을 지켜나갑니다. 이는 낯선 땅에서 공동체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교육과 2세대. 필리핀 일본 혼혈 2세대는 독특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일본어와 타갈로그어를 동시에 배우며 자라지만 두 문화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일본 교육제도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초기에는 힘든 시기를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점차 더 많은 2세대가 일본 대학에 진학하여 새로운 진로를 개척하고 있으며 이들은 두 문화를 융합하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차별과 사회적 통합의 도전. 큰 기여에도 불구하고 필리핀 공동체는 여전히 편견과 장벽에 직면해 있습니다. 단기 계약 노동자는 직장에서 차별을 경험하기도 하고 국제결혼을 통해 일본에 온 여성들은 사회적 편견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필리핀인들은 특유의 강한 회복력을 보여주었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어 존중과 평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일본 사회 전체의 변화를 일으키는 중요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속의 필리핀 문화. 필리핀 공동체는 일본의 다문화 사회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필리핀 음식점, 지역 축제, 공연을 통해 음악과 춤, 전통을 일본 사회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래방, 카라오케 문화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필리핀인들이 즐거움과 우정을 나누는 중요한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일본의 다문화 무대에서 필리핀의 맛과 리듬은 점점 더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미래와 전망. 일본 내 필리핀 공동체의 미래는 일본의 이민 정책과 그들의 조직력, 사회 통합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일본 인구가 감소하면서 외국인 노동력에 대한 수요는 더욱 커질 것이고 필리핀인들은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특히 성장하고 있는 2세대는 더 이상 외국인으로 구분되지 않고 일본 현대사회의 필수적인 구성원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들은 일본이 더욱 포용적이고 다문화적인 사회로 나아가는 데 있어 핵심적인 주역이 될 것입니다.